자, 오늘 볼 게임은 leftovers라는, 몰라요 저도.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우스 더블유에이에스로 움직이기. 오케이. 아가, 엄마 좀 도와주렴. 싫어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알겠어요. 네. 엄마와 대화하기. 오늘 요리를 너무 많이 했는데 남는, 남은 음식을 이웃들에게 나눠주고 오겠니? 싫어요. 괜찮단다, 아가. 그대로 너 실수지 않아. 언젠간 어린이 되어 엄마를 보살펴줘야 해. 알겠지? 아빠처럼 굴면 안 돼. 옆에 있는 가방 안에 음식 열 박스를 넣었어. 그거 좀 줄래? 예. 귀찮게 해서 미안해, 아가. 엄마가 저녁 식사 때문에 바빴어 말이야. 낯선 사람을 조심하라고 한 거 알아. 하지만 알바노. 엄마를 심할치지 않을 거지? 왜 암, 엄마가 아니라 암, 어, 암마지? 가면 돼요? 네. 그거 그렇고 식물을 마칠 때까지 돌아오면 안 돼. 알겠지? 나폴리탄 계단인가? 여기가 제 집, 아, 예, 제 집이구나. 안녕하세요. Housekeeping. Housekeeping. 누군다. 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척추가. 여기 어쩐 일이니? 어, 어? 여기요. 이건 뭐니? 음, 내가 좋아하는 것이로구나. 부모님께 내가 감사, 내가 감사하다고 전해드리렴. 그렇고 그렇고 착하게 지내, 지내고 있지? 네. 예. 오, 다행이로구나. 다 그럼 잘 자라구나. 뭐요? 달리기가 없네? 팔 층. 네. Housekeeping. 온다. 누구세요? 아니, 아니, 제가 왔죠, 맞다. 뭐야, 너? 뭐요? 전데요? 아, 이거 줘야 돼요? 자, 이거요. 냄새가 끝내주잖아. 돈 줘야 되니? 아이, 줘, 주면 좋죠. 캣, 알겠어. 돈인가 바퀴벌레지? 바퀴벌레인가? 돈인가? 아, 아임마, 아임마, 제대로 된 돈을 줘야지, 음식을 줬으면. 헤이? Housekeeping.
어, 깜짝이야. 어, 왜 그래? 이 사람들 다 목이, 목이 일 미터 정도 되나? 뭐지? 갈래요, 그냥. 싫어요. 아, 싫다고요. 이거요. 니네 엄마 음식? 그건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 으, 으. 잠깐만, 너 구 층 사는 그 아, 이쁜 아줌마 아들이냐? 아니요? 오씨. 거짓말. 어, 어, 나 더 이상 못하겠어요, 엄마. 엄마. 엄마, 그, 이상한 팔 층, 이상한 아저씨가 내 얼굴 가까이에 냄새를 맡고 갔어요. 그때까지 돌아오지 말라 했지. 하지만, 그냥 아까 엄마는 지금 정말 바쁘단다. 그 사람들이랑 별 문제 없었지? 아니요, 그 팔 층 아주, 팔 층 아저씨 이상이에요. 노크 노크. 뭔가 샤워를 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나중에 다시 오자. 뭐야, 노크 노크. 어, 온다. 꼬맹아, 무슨 일이냐? 나 바쁘다. 음식. 정말? 신경 좀 쓴 것 같은데. 그럼 뭐 어때? 밥 먹게 두고 고마워. 오케이. 어, 슬쩍 보기가 있습니다. 한번 염탐을 해볼까요? 어! 아, 엄마. 사 층. 저기 왜 문이 열려있지? 이상하다. 하여튼 얘 먼저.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여보세요? 아무도 없나요? 음식 냄새가 나. 보세요. 어! 고마워. 아니, 방금 전까지 무서웠거든요? 근데 한 번만 더 집에 오면 아주 혼쭐을 내줄 거야, 알겠어? 시키는 대로만 해. 그러마다 그래서 그래.
어이씨. 아이씨. 오, 괜찮아, 꼬마야. 난 전혀 배고프지 않단다. 대신 얘기 좀 나눌래? 예. 고맙다. 얼마만에 사람과 나누는 대화인지. 내 아내가 최근에 세상을 떠났단다. 그래서 가끔 외로워지는군요. 특히 이곳은 이곳 사람들을 잡아먹지. 예? 예를 들어 내가 아내와 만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말이야. 과 동시에 짜잔! 없어졌단다. 목에 고리, 발이 꽂힌 줄 말이야. 본론으로 돌아가자꾸나 얘야. 말해봐. 좋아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니? 예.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상처를 입었을 때 무슨 일을 분노가 정상이라 생각하니? 예. 살인자 처벌 받아야 네, 네, 예. 그렇다 사랑하는 네 어머니가 살인자라는 것을 알게 되면은 우리 엄마는 안 돼요. 와, 못 나가게만 까본 거 못 써? 못 나가, 못 나가게 나 까보. 되는데? 나 음식 남았는데 아직? 어떡하냐? 이 사람이 두 개나 가져가나? 어. 정상적인 줄 알았는데 정상적이지 않네. 어머, 안녕. 이거 새로 이사 왔을 때 이웃에게 떡을 돌리는 간섭 깎은 건가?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아, 아, 아니라니까요. 우와, 뭐야? 미안해, 이런 일은 처음이다. 요리면 이름이 뭐니? 음, 미안해. 예의 없는 소리 하고 싶지 않죠. 아, 너무 끈적끈적해 보여. 일단 고마워. 잠깐, 이거 누가 눈알이요? 어? 게사료, 게사료인가 저거. 어, 뭐야? 나온다. 뭐지? 이거 없었는데? 아, 헐. 아, 나 괴롭히던 했잖아. 아, 죽겠네. 아, 어허라, 이거 꼬, 꼬마 울보 녀석 아니야? 돈이 어디 가고 여기서 뭐해? 음식, 냄, 음식 냄새가 그거 내놔. 싫어, 이 녀석아. 어? 너 두지잖아. 가지마, 이리 넘겨. 쯧쯧. 너는 왜 항상 이런 성가시게 만드니? 응? 어, 나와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지금 사는 귀여운 콤 아니니? 밤에 혼자 뭐해? 아, 밤이군요. 밤이라서 이렇게 어두컴컴한 거군요. 음식. 아이고, 얘 귀염둥이 피곤하겠다. 우와. 니네 엄마가 이거 만드셨니? 레시피랑 궁금하네. 흠. 여보세요, 힐러리. 나야, 로나.
그래, 네 귀여운 아이가 방금 나한테 줬어. 네가 매일 이런 요리를 해주다니 케니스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야, 그치? 그랬었지라는 게 뭔 말이야? 어디 보자. 마, 마침내 케니스가 우리 관계에 대해 얘기했나? 뭐지? 아침 드라마 같은 전개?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뜻이니? 어? 이 미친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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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미는 건 안 되죠. 엄마한테 가봐야 됐어요? 가볼게요. 어어어, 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안, 안 온다. 미치, 모르지, 모르지. 엄마, 엄마, 이 미친년이. 미친년이 나 죽, 베이비. 엄마. 잘했어, 아가. 아, 지금 여기 있을게. 무척 자랑스럽구나. 어, 이제 네 방을 가서 자야지. 엄마 처리할 일이 좀 있어요. 뭐야? 엄마한테 대한 배드 엔딩 있을까요? 할머니, 가시고. 자, 엄마 일 스택, 염탐. 자, 엄마 이 스택. 오케이. 얘 다시 오면 뭐 있나? 엄마 삼 스택. 이제 엄마 사 스택이거든요. 뭐 달라질까요? 더 이상 못 참아. 언제까지 어린애 정을래? 어린애 치니까요. 너 아빠처럼 나에게 승실해주는 건다. 그치? 당장 네 방으로 돌아가. 엄마 진짜 공포가 뭔지 보여주기 전에. 쓸모없는 너. 모두 선물, 모두 전부 아무런 쓸모가 없어. 재밌었습니다. Leftovers라는 게임이었습니다.